안녕하세요, 투쏭자매예요. 좋아요. 며칠 전에 가족과 함께 롯데백화점 오랜만에 가게 되었어요. 롯데마트의 장을 보고 난 뒤에 푸드코너 지하 1층에 한 바퀴 돌아보았는데요. 전에도 있었지만 근대골목 단팥빵이라는 곳에서 지나치기만 했지만 먹어본 적은 없었는데요. 드디어 빵을 먹어보기로 하였네요. 요즘에는 굳이 타 지역을 가지 않아도 빵지순례를 할 수가 있는데요. 대구 세대 빵집 중 하나이기도 해서 맛이 궁금하기도 했어요. 팥과 호두를 넣어서 식감이 좋고 고소한 맛으로 유명하다고 하길래 몇 가지 사보았어요. 여러 가지로 빵들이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떤 것을 먹을까 고민이 무척이나 되긴 했어요. 수제 쿠키도 포장이 되어 있었는데요. 초코칩이 박혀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다른 종류도 담겨 있었어요. 살빵, 흑미빵도 짙은 브라운색이고요. 비주얼로 보기에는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밤콘 소프트는 2개씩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화과자는 10개로 들어 있었는데 선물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찹쌀떡도 6개씩 들어있으며 콩고물 카스테라에 붙어진 빵가루처럼 된 것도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상투과자도 겉이 굉장히 구워졌더라고요. 그 옆에는 고구마처럼 생긴 빵도 있었어요. 근데 가격이 좀 그렇게 싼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사지는 못했어요. 한쪽에서는 냉동 보관을 하는 냉장고도 있더라고요. 생크림 단팥빵이 가득 들어있으며 그 외 다른 종류의 빵과 있었어요. 생크림 단팥빵, 녹차 생크림 단팥빵, 원조 단팥빵, 야프리카빵, 크림치즈빵, 소보로 단팥빵, 콩떡콩떡, 아몬드 상투과자, 수가, 빵목자, 밤콘 소프트, 치즈라떼번, 찹쌀떡, 딸기 생크림 단팥빵 등등으로 있더라고요. 저는 원조 단팥빵이랑 소보로 단팥빵, 치즈라떼번, 그리고 아몬드 상투과자 4가지로 사보았어요. 먹기도 전에 기대감이랑 설렘도 있더라고요. 포장도 깔끔한 디자인이었어요. 겉포장지의 뒷모습인데요. 근대골목 단팥빵은 천일염 발효종을 숙성을 하여서 이스트로 만든 빵보다 맛과 향이 훨씬 뛰어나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구입 후에는 먹고 남은 빵은 공기와 닿지 않게 비닐 포장을 하여서 냉동 보관을 하라고 해요. 빵을 먹기 전에 자연 해동을 한 후에 먹으면 그날 구입한 것과 같은 신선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건 치즈라떼번인데요. 가격은 한 개당 3,000원이었어요. 크기도 크면서 색이 제일 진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겉부분이 탄 줄만 알았어요. 겉빵 부분에는 커피향이 은은하게 났어요. 매끈한 촉감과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만 같아요. 반으로 잘라보면은 크림치즈는 그렇게 많이 가득 들어있지는 않더라고요. 한순간에 아쉽기도 하면서 후회감이 들었어요. 치즈가 한쪽에만 있고 속이 텅텅 빈 게 속빈 강정 같았어요. 맛은 치즈의 맛이 은은하게 나면서도 뭔가 부족하다고 할까요? 빵은 촉촉한 것보다는 먹고 나면 목마름이 있더라고요. 푸석푸석한 식감도 들었어요. 대구 세대 빵집치고는 특별한 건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겉에 커피향이 나는 것만 향이 좋긴 하더라고요. 이건 소보루 단팥빵인데요. 겉모습만 보이기에는 소보루빵이었어요. 가격은 2,500원이었어요. 방부제와 보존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그런 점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소복소복하게 쌓인 게 위에 올려진 게 전 개인적으로 제일 취향 저격해 주었어요. 고소한 소보로 냄새가 나면서 먹다 보면은 버터의 맛도 조금 나더라고요. 근데 아쉬운 건 그 위에 소보로가 부족하다는 점이에요. 좀 더 빼곡하게 박혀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위에는 소보로 맛이 나면서 안에는 팥이 들어 있어서 팥빵 맛이 나서 이 가지의 맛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팥이 많이 달지는 않더라고요. 은은하게 나서 개인적으로 맛은 괜찮은 편이었어요. 근데 팥앙금 속에서 호두가 들어가 있기에 고소함을 주더라고요. 너무 달지도 않고 씹히는 식감도 있었어요. 이건 쌀빵이에요. 보기에는 팥빵 같은 비주얼이면서 평범해 보았어요. 동글동글한 게 안에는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을까 궁금하기도 했는데요. 반으로 잘라보면은 팥은 들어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얇게 크림으로 들어간 게 촉촉하게 보였어요. 속은 좀 비어있는 상태여서 좀 더 빵빵하게 들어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크림이 부드러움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평범한 빵 맛이었어요. 특별하다고는 느끼지는 못했지만은 건강하게 만들어서 그런지 강한 자극의 맛은 없었어요. 이건 아몬드 상투 과자예요. 한 봉지의 가격으로는 4,000원이었어요. 상투 과자는 언제 봐도 정겨웠어요. 예전에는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니깐 옛날에 나왔던 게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여기는 30년 전통을 가지고 있어요. 장인들이 정성이 담긴 수제로 만든 빵인데요. 엄선된 재료와 직접 끓인 단팥이어서 옛날식의 단팥빵 같지만 뭔가 업그레이드한 퓨전 같았어요. 롯데백화점에서는 빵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았어요. 자세한 건 모르지만 포장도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근대골목 단팥빵은 천일염 발효종을 숙성을 하여서 이스트로 만든 빵보다 맛과 향이 훨씬 뛰어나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구입 후에는 먹고 남은 빵은 공기와 닿지 않게 비닐 포장을 하여서 냉동 보관을 하라고 해요. 빵을 먹기 전에 자연 해동을 한 후에 먹으면 그날 구입한 것과 같은 신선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역시 상투과자는 이 모양이 진리인 것 같아요. 말하지 않아도 알 법도 한 게 식품안전관리 인증인 해썹도 있어요. 식품 원재료부터 생산 최종 소비자가 섭취까지 전 과정에 발생하는 걸 위해 요소를 방지하면서 위생이 보장된 제품을 출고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면서 위생적으로 먹을 수가 있었어요. 제가 먹었던 상투과자 중에서 아몬드가 들어간 건 처음이었어요. 밑부분에 숨어 있더라고요. 대구 세대 유명한 브랜드의 빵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후회감이 들더라고요. 보통 상투과자는 겉은 바삭한 맛이 있지만 안은 촉촉하면서 살살 녹는 맛이 있는데요. 이건 수분기라곤 없으면서 퍼석거리는 식감이었어요. 촉촉함이라곤 없는 게 그 다음에도 냉동 보관을 해서 먹었는데 처음에 살 때랑 더 최악이더라고요. 기대 이상으로는 실망도 컸어요. 근대 골목빵들은 보관에 팁이 있어요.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구입한 후에 2, 3일 내로 먹는 게 좋아요. 냉동 보관을 할 경우는 무려 3개월 보관이 가능하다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생크림이 들어간 빵은 냉동 또는 냉장 보관을 해야 하는데요. 냉동 보관 시에는 20 물결표 쌓인 30분 실온에 꺼내었다가 먹으면 맛이 좋다고 해요. 근데 빵을 전자레인지에 따뜻하게 하면 안 되는데요. 그러면 노화가 되어서 식감이랑 맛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저는 4가지 먹어본 것 중에는 소보로 단팥빵이 가장 괜찮았고 그 다음으로는 쌀빵, 치즈라떼번, 아몬드 상투 과자였어요.